얇아요. 얇은 패딩인데 조금 바바리 스타일로 나왔어요. 바바리 스타일로 나와갖고 요거는 제가 한번 입어봤어요. 얘는 주머니하고 세트예요. 주머니가 아니라 가방. 작년에 왜 제가 큰 가방하고 세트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요 가방하고 세트예요. 이렇게 가방까지. 원래 여기 얘네들은 충전재가 이게 원래 여기가 패딩인 것 같아요. 안에는 패딩인 것 같은데 요즘은 뭐 구스, 오리털 안에 충전재 패딩 그런 거 상관없이 이렇게 가격대는 오히려 패딩 얘가 더 비싸요. 근데 아까 걔 거보다. 그러니까 딱히 뭐 천연 섬유보다도 이렇게 또 원래 패딩이 또 세탁하기도 용이하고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은 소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 뭐 별로 관여 없이 따뜻하고 가벼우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기장감이 살짝 있게 나왔어요. 근데 쟤보다는 이제 찬바람 불면 얘를 딱 많이 입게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겨울에도 안에다 두꺼운 거 입고 요렇게 얄포도름한 거 입고 아니면 또 요거에다가 핸드메이드 하나 또 입으면 얘가 약간 안에 입은 바람막이 같은 스타일도 연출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게 여밈이 없어요. 그래서 오픈 요렇게 되고 당연히 주머니 양쪽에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단추나 뭐 지퍼 그런 게 없고 여밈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벨트가 있어요. 벨트하고 세트고, 네, 벨트하고 세트고 이렇게 해서 아우 더워라. 더워 죽겠네. 이렇게 벨트를 매는 거예요. 벨트. 그래서 아마 찬바람 불면 얘부터 입기 시작할 거예요. 얘부터. 그리고 카라는 이렇게 세워도 되고 이렇게 뉘어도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방 이렇게 세트로 매는 거예요. 가방을 이렇게 뭐 숄더로 매도 되고 뭐 이렇게 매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하고 세트예요. 그래서 작년에도 제가 요런 제품 77 가능합니다. 이게 사이즈가 다 나오기 때문에 77 충분히 가능해요. 제가 입은 게 요게 M 사이즈예요. 라지 입으시면 77 충분히 가능해요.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스몰 사이즈 입으셔도 되지만 요런 거는 어우 더워. 이게 얇은 거 입어도 너무 더워서 이게 풀어 헤쳐야 될 것만 같아요. <laughs> 아우 더워라. 네, 이렇게 주머니에다 넣고요. 그리고 무지하게 가볍고 좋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요런 데 보시면 아주 야무지게 요런 데는 <coughs> 원단으로 마무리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충전재